영주시가 톡톡 튀는 바이럴 홍보 영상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영주시 드림스타트 사업이 경북에서 유일하게 전국 종합평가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영주시 이산면사무소 직원들이 강풍 피해 농가를 찾아 일손 돕기에 나섰습니다. 영주시 가흥 2동이 친절문화 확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 시정 뉴스입니다. 막대한 비용을 들여 해오던 광고와 홍보에서 탈피해 입소문을 이용해 홍보하는 바이럴 마케팅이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영주시는 축제와 관광지 홍보에 바이럴 마케팅을 여러 차례 성공시키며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딱딱한 행정 정보를 시각 효과와 친근함으로 녹여 공유해온 영주시의 바이럴 마케팅이 이번에는 농특산물을 테마로 제작해 3만여 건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영주 시정뉴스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영주를 대표하는 특산물인 영주 사과, 풍기 인삼, 영주 한우를 친근한 이미지로 재미있게 표현한 영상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전국 최대 재배 면적과 최고 품질을 자랑하는 영주 사과와 천년 건강을 상징하는 풍기 인삼, 철저한 사양 관리로 생산되는 우수한 영주 한우의 특장점을 유쾌하고 쉽게 전달하기 위해 제작한 바이럴 마케팅 영상이 3만 건의 조회수를 넘어섰습니다. 인포그래픽, 크로마키, 미니어처 등 다양한 기법을 활용해 새롭게 제작된 영주시의 농특산물 홍보 영상물이 페이스북과 블로그 등 다양한 SNS 채널을 통해 국내외 전파되면서 지역 농특산물 브랜드 가치 상승과 판매 확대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CF와 CM, 다국어 홍보 영상물을 제작해 TV와 유튜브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알려나갈 계획입니다.
전국 제일의 건강함을 맛볼 수 있다는 것. 다른 농산물과의 차이, 그것은 Made in 영주입니다.
영주시 드림스타트 사업이 경북에서 유일하게 전국 종합평가 우수기관으로 선정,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드림스타트 사업을 운영 중인 125개 시, 군, 구를 대상으로 드림스타트 사업 기본 구성과 통합 사례 관리, 서비스 운영, 자원개발 및 연계, 만족도, 홍보 6개 분야에 걸쳐 실시한 중앙점검과 현장점검, 통합정보시스템 실적 점검에서 영주시가 경북에서 유일하게 우수기관으로 선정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영주시는 이번 평가에서 수혜자 맞춤형 서비스와 내실 있는 프로그램 운영으로 통합 사례 관리와 서비스 운영에서 높은 점수를 얻어 중소도시 자치구 상위 20%에 해당하는 가등급을 받았습니다. 드림스타트 사업은 저소득층 가정의 12세 이하 아동과 가족을 대상으로 보건, 복지, 보육 등 전 분야에 걸쳐 맞춤형 통합 서비스를 제공해 아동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는 통합 서비스입니다. 영주시 이산면사무소 직원들이 지난 5월 3일과 4일 양일간 일어난 강풍으로 피해를 입은 농가를 대상으로 일손 돕기에 나섰습니다. 영주시 이산면사무소 직원들은 이번 강풍으로 피해를 입은 농가를 방문해 파손된 비닐하우스 철거와 정리를 도우며 농가의 어려움을 함께 나눴습니다. 이산면은 심각한 일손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 농가들이 뜻하지 않은 자연재해까지 겹치면서 앞으로 영농 활동에 지장이 없도록 조기 복구 노력에 힘쓰는 한편 본격적인 영농철을 맞아 일손이 부족한 농가의 지원 노력을 아끼지 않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산면 외에도 풍기읍과 단산면 등 많은 피해를 입은 농가의 응급 복구를 위해 영주시는 지난 5일부터 9일까지 육군 3290 부대 3대대와 안전재난 관련 단체, 시청 직원 등 250명의 인력을 긴급 투입해 자연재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주민 현안 해결에 적극적인 태도로 앞장서 시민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다음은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찾는 현장 리포트 시간입니다. 영주시 가흥 2동이 친절 문화 확산에 발벗고 나서면서 영주시 전역에 친절 바이러스를 퍼뜨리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가흥 2동이 민원인 친절 응대로 8개월간 친절 공무원 4명을 배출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가흥이동 주민센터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영주시 모든 공무원들이 시민 중심의 섬김 행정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행정 일선에서 민원인들을 응대하는 읍면동 공무원들의 변화가 시민들의 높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가흥 2동은 지난해 민원인들의 다양한 전화 응대에 대처하는 태도를 평가하는 전화 친절 모니터링 평가에서 1위를 차지하는 등 친절한 주민센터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가흥 2동에서는 지난해 10월 김태동 씨가, 11월에는 전주현 씨가, 지난 1월에는 김선미 씨가, 지난 5월에는 이청자 씨가 각각 영주시 친절 공무원으로 선정됐습니다. 친절 공무원은 민원 업무를 시민의 입장에 서서 친절하고 적극적으로 처리한 직원을 선정, 수상하는 것으로 영주시는 친절 공무원 선정을 통해 적극적인 자세로 시민들에게 최대의 만족을 줄 수 있도록 직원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항상 미소 띤 얼굴로 신속하고 정확하게 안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민원인을 내 가족이라는 생각으로 맞이하면 친절은 저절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민원인이 해당 부서 혹은 읍면 사무소와 동주민센터를 방문했을 때 민원 담당관이 먼저 민원인을 안내하고 업무가 종료될 때까지 모니터링하도록 하는 등 책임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그동안 민원 서비스 인식 개선과 친절한 민원 응대를 위한 다양한 교육을 진행해왔으며 민원 행정 혁신을 강도 높게 추진해 행정의 신뢰성을 높여왔습니다. 또 공무원 친절 마인드 향상과 민원 응대 자세 개선을 위한 지속적인 교육을 실시하는 등 민원 행정 개선 노력으로 영주시 민원 만족도가 눈에 띄게 높아졌습니다.
지난 8개월간 친절 공무원 사명과 특히 연말 전화 친절 모니터링 평가에서 좋은 결과를 얻도록 열심히 근무해 주신 직원들에게 고마울 뿐입니다. 앞으로도 전 직원들과 함께 시민들이 불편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여 주민이 행복한 가흥이동 만들기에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친절 마인드 향상은 가흥 이동뿐만 아니라 영주시 전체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로 민원 행정 전반에 걸친 시민 편의 증진과 친절 마인드 향상을 위한 다각도적인 노력으로 지난해 경상북도 민원행정평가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행정 분위기 변화를 통해 시민의 만족도를 더 높여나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영주시가 증가하는 체납액 징수를 위해 징수대책반을 구성하고 5월 18일부터 6월 말까지 강력한 징수 활동에 돌입합니다. 영주시는 이 기간을 세외 수입 체납액 특별 정리 기간으로 정하고 체납액의 자진 납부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모든 체납자에게 독촉장과 체납 처분 예고문을 사전 발송했습니다. 특히 전체 체납액의 85%를 차지하고 있는 자동차 관련 과태료 징수를 위해 세무과와 교통행정과 직원으로 구성된 합동번호판 영치반을 편성해 강력한 징수 활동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농촌 지역 주민들의 영농 편의와 자전거 이용객들의 안전 운행을 위해 제방도로를 확장합니다. 해당 도로는 문수면 적동리 효마을 입구에서 환경사업소 2km 구간으로 평소 포장폭이 3m로 협소하여 사고 위험이 높고 농번기 지역 주민들과 자전거 이용객들의 갈등을 초래해온 구간입니다. 시는 오는 6월 말까지 4m로 확포장해 지역 주민들의 통행 불편을 해소하고 자전거 이용객들의 안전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영주시와 경북지체장애인협회 영주시 지회에서는 오는 5월 20일까지 영주시 내 30여 곳의 장애인 전용 주차 구역에 대해 합동 점검을 실시합니다. 점검 주요 사항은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불법 주차, 주차 방해 행위, 주차 표시 부정 사용에 대한 단속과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설치의 적정성 여부 등입니다. 이번 합동 점검 기간을 통해 올바른 주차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자동차 운전자들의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영주시 농업기술센터 자연학습 생태관찰원이 휴식과 힐링의 공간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자연학습 생태관찰원은 미래농업관, 힐링치유 농업관, 조류장 등 여러 가지 동식물을 관찰할 수 있는 곳으로 어린이들의 체험학습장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농업기술센터에 자리한 자연학습 생태관찰원과 체험장은 일과 시간 중에는 상시 이용 가능하며 체험과 단체 방문 희망자는 연구개발과로 사전 신청하면 됩니다. 이어서 생활정보입니다. 영주시 취업지원센터가 오는 5월 19일 목요일에 상망동 주민센터에서 이동취업상담센터를 운영합니다. 구직 희망자와 취업상담 희망자들은 이력서와 사진을 지참해 방문하면 1대1 상담을 통해 일자리 정보 제공을 비롯해 취업 연계 방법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주시 취업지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5월 영주 아카데미가 5월 19일 목요일 오후 2시 영주시민회관 대강당에서 힐링 영주, 부모도 사랑받고 싶다를 주제로 열립니다. 5월 영주 아카데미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영주시에서는 지역 발전을 위해 묵묵히 일한 자랑스러운 시민과 단체를 발굴하기 위해 제20회 영주시민대상 후보자를 추천받습니다. 시상 부문은 지역경제 활성화, 봉사 및 효행, 문화체육 3개 분야로 추천된 수상 후보자는 시민대상 심사위원회 심사를 거쳐 수상자로 최종 선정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자치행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역 발전과 도민 행복을 위한 올바른 정책 수립을 위해 상상파워 새천년 경북 아이디어 제안을 공모합니다. 지역 발전을 위한 모든 사항의 제안이 가능하며 누구나 제한 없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희망자는 오는 5월 19일까지 경상북도 홈페이지에 접속해 공모하시면 되며 자세한 내용은 자치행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야외 활동이 시작되는 5월입니다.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만큼 사고도 뒤따르는데요. 국민안전처의 지난해 통계에 따르면 무려 4,500여 건의 자전거 사고가 발생해 4,100여 명이 다치고 57명이 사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고 원인으로는 운전 부주의가 가장 많았고 이어 충돌이나 추돌, 안전수칙 불이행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봄나들이에서 불상사를 방지하기 위해 자전거 이용객들의 안전운전을 당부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청 인터넷 신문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